그램이 너무 비싸서 구입하기 힘든 분들에게 충분한 대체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기하 반갑습니다. 기술지원TV의 기술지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키로가 되지 않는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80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노트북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HP 파빌리온 에어로 13인데요. 파빌리온은 HP에서 나름 가성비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죠. 그런 파빌리온 중에서 최근 엄청난 친구가 하나 등장했는데 바로 에어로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호들갑을 떠는지 스펙을 바로 훑어드리겠습니다. CPU는 라이젠 5 5600U고요. 램은 8GB에 SSD는 256GB, 디스플레이는 13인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80만원대에 무게는 고작 970g. 이게 가능한가 싶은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좀 더 세세하게 보면 CPU는 라이젠 5 5000 시리즈로 문서 작업이나 간단한 포토샵을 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 수준입니다. 영상 편집도 스마트폰으로 홈 비디오 정도 편집할 수 있고요. 어쨌든 CPU는 사용하는데 무난무난한 수준입니다. 다만 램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습니다. 8GB를 탑재하고 있는데 온보드에 추가 슬롯도 제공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8기가로 고정하고 쓰셔야 됩니다. 크롬 탭을 수십 개를 띄워놓고 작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애로사항일 수는 있는데 그래도 대학생분들이 문서 작업하고 레포트 과제하는 데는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SD 같은 경우에는 256기가로 일상적인 사용에서는 아주 충분하고요. 그런데 이 노트북이 정말 대박인 점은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 저는 이 정도 무게에 이 정도 스펙이면 색상 재현도라든가 뭐 밝기 이런 거 별로일 걸로 예상했거든요. 그런데 HP에서 말하기를 400니트 밝기에 sRGB 100%라는 스펙이라고 하네요. 카페 같은 데서 쓸 때 보통 350니트 정도만 돼도 꽤 밝거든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약간 더 밝은 400니트라니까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디스플레이 색상 재현도도 sRGB 100%라니까 색이 뭔가 빠져 보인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을 거고요. 이 부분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신기한 점은 화면 비율이 16대 9가 아니라 16대 10이라는 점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노트북들보다 위아래가 더 깁니다. 그래서 좋은 점은 문서 작업할 때 참 편하다는 거죠. 해상도도 FHD가 아니라 1920 곱하기 1200의 WUXGA고요. 베젤 같은 경우에도 요즘 기준에 맞게 얇게 나왔어요. 좀 어렵게 느낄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가격도 저렴한데 화면도 정말 훌륭하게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더 놀란 점은 단자 구성인데요. 우선 이렇게 지문인식 단자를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고요. USB 3.0 단자 2개에 HDMI 단자 하나, 그리고 전원 포트, 이어폰 단자에 PD 충전을 지원하는 USB-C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휴대성을 강조하는 노트북이라면 반드시 집어넣어야 할 그런 대세 기능인데 이 노트북은 그 PD 충전을 지원합니다. 아직 제가 제품을 받아서 사용한 게 아니라 이 이상의 특징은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키보드라던가 재질은 꽤 좋아 보입니다. 특히 스피커가 뱅앤올룹슨인 게 참 인상적인데요. 사실 신제품이 나오면 구매에 정말 신중해야 되는데 이 제품은 스펙만 놓고 보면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일단 기다리셨다가 다른 분들 리뷰 올라오시면 구매하시고요. 그 리뷰를 봤을 때 별다른 특이사항을 발견하지 못했다? 그리고 나는 당장 휴대성이 뛰어난 노트북을 찾는다? 하신다면 정말 바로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도 진짜 구매하고 싶어지는 노트북이거든요. 새로 출시된 라인업이다 보니까 좀 별다른 이슈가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걱정이 있기는 한데, 그런 문제가 없다면 그램이 너무 비싸서 구입하기 힘든 분들에게 충분한 대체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HP에서 새롭게 출시한 파빌리온 에어로를 알아봤는데요. 이 가격에 이 무게에 이 정도 스펙의 노트북이 HP에서 나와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 윈도우 노트북을 보면 휴대성, 성능, 그리고 가격의 밸런스를 잘 맞춘 노트북들이 많이 나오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기술지원TV의 기술지원이었습니다. 그럼 전자제품 모두 모두 잘 쓰세요. 기뻐!